안녕, 오늘도 정말 고생 많았어. 나도 알아. 엄마는 왜 먼저 말해? 아이가 갑자기 화를 내서 당황했었군요. 열 개 중에 한 개를 빼면 아홉 개라는 걸 계산할 시간이 필요했었는데 엄마가 정답을 가로채서 속상했던 거예요. 우리 아이는 지금 스스로 해내고 싶은 자율성이 폭발하는 중이랍니다. 이제 우리 아이의 마음을 들어보는 마법을 부려볼 거예요.
사실은 엄마, 내가 먼저 말해서 칭찬받고 싶었는데 엄마가 정답을 쏙 가로챘을 때 내 소중한 기회를 뺏긴 기분이었어요. 정답을 맞히는 건 그냥 숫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엄마, 나 이만큼이나 잘해요. 나 정말 똑똑하죠? 라고 인정받고 싶은 소중한 기회였단 말이에요. 나는 뭐든지 내 힘으로 해보고 싶은 마음이 아주 커요. 엄마는 나를 도와주려고 한 거지만 나한테는 내 멋진 무대를 뺏긴 것처럼 느껴져서 화가 났던 거예요.
이제 엄마도 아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마법 주문을 외워볼 거예요. 함께 천천히 세 번 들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시작할게요. 네가 모르는 줄 알고 あなたが知らないと思って I thought you didn't know. 알려주고 싶어서 그랬어. 教えてあげたくてそうしたの。 So I wanted to tell you. 시간을 줬어야 했는데 미안해. 時間をあげるべきだったのにごめんね。 I should have given you more time. I'm sorry. 저도 화내서 미안해요. 私も怒ってごめんなさい。 I'm sorry for getting angry too. 나는 먼저 해보고 싶었어요. 私は先にやってみたかったです。 I wanted to try first. 기다려줄까? 待ってあげる。 Should I wait? 아니면 도와줄까? それとも助けてあげる Or should I help you? 네가 정해줘. あなたが決めてね。 You decide.
나에게 기회를 주세요. 私にチャンスをください。 Please give me a chance. 나를 잠깐 기다려주세요. 私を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Please wait for me for a moment. 나는 스스로 할 수 있어요. 私は自分でできます。I can do it by myself. 엄마는 소중해요. ママは大事です。 Mom, you're precious to me. 엄마, 잘 자요. ママ、おやすみなさい。 Good night, mommy. 잘 자. おやすみ。 Good night. 네가 모르는 줄 알고 あなたが知らないと思って I thought you didn't know. 알려주고 싶어서 그랬어. 教えてあげたくてそうしたの。 So I wanted to tell you. 시간을 줬어야 했는데 미안해. 時間をあげるべきだったのにごめんね。 I should have given you more time. I'm sorry. 저도 화내서 미안해요. 私も怒ってごめんなさい。 I'm sorry for getting angry too. 나는 먼저 해보고 싶었어요. 私は先にやってみたかったです。I wanted to try first. 기다려줄까? 待ってあげる。 Should I wait? 아니면 도와줄까? それとも助けてあげる。 Or should I help you? 네가 정해줘. あなたが決めてね。 You decide. 나에게 기회를 주세요. 私にチャンスをください。 Please give me a chance. 나를 잠깐 기다려주세요. 私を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Please wait for me for a moment. 나는 스스로 할 수 있어요. 私は自分でできます。I can do it by myself. 엄마는 소중해요. ママは大事です。 Mom, you're precious to me. 엄마, 잘 자요. ママ、おやすみなさい。 Good night, mommy. 잘 자. おやすみ。 Good night.
네가 모르는 줄 알고 あなたが知らないと思って I thought you didn't know. 알려주고 싶어서 그랬어. 教えてあげたくてそうしたの。 So I wanted to tell you. 시간을 줬어야 했는데 미안해. 時間をあげるべきだったのにごめんね。 I should have given you more time. I'm sorry. 저도 화내서 미안해요. 私も怒ってごめんなさい。 I'm sorry for getting angry too. 나는 먼저 해보고 싶었어요. 私は先にやってみたかったです。I wanted to try first. 기다려줄까? 待ってあげる。 Should I wait? 아니면 도와줄까? それとも助けてあげる。 Or should I help you? 네가 정해줘. あなたが決めてね。 You decide. 나에게 기회를 주세요. 私にチャンスをください。 Please give me a chance. 나를 잠깐 기다려주세요. 私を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Please wait for me for a moment. 나는 스스로 할 수 있어요. 私は自分でできます。 I can do it by myself. 엄마는 소중해요. ママは大事です。 Mom, you're precious to me. 엄마, 잘 자요. ママ、おやすみなさい。 Good night, mommy. 잘 자. おやすみ。 Good night.